원뿔 그렸는데요. 다시 한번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더니 시간이 초과돼서 못 올라왔거든요. 아, 참 그러네요. 자, 원뿔이라고 그랬죠. 원뿔 한다고. 원뿔이란 거 어떻게 생기냐면 밑에는 원으로 된 뿔. 자, 원으로 된 뿔. 원뿔이라고 하죠. 이렇게 생긴 걸요. 자, 이거를 원뿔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항상 중심선을 그어야 된다고 그랬죠. 이 원뿔이니까 당연히 밑에 원이 바닥에 닿는 부분부터 해서 이렇게 수직으로, 수직으로, 직각으로 이렇게 중심선도 그려볼게요. 자, 이 좌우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중심선을 긋는 거거든요. 뭐 중심선을 안 긋고 그냥 슉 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기초 단계니까 기본 도형을 그리는 기초 단계를 하고 있으니까 중심선을 그을게요. 자, 길이는 여기로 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끝 점에 맞춰야 됩니다. 맞춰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야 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는데요. 빛의 방향을 우리 왼쪽에서 오는 걸로 할게요. 왼쪽에서 빛의 방향이 온다고 하면은 그림자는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생기겠죠. 그림자는 그림자 표시를 살짝만 해줄게요. 그림자는 이렇게 옵니다. 그림자는 이렇게 와요. 이렇게 올 건데요. 이제 이걸 명암 표시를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명암 표시 그냥 사사사삭 이렇게 뭐 제가 먼저 그냥 하던 방식대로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우리 지금 기본 도형을 그리고 있는 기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던 거 오 단계, 명암을 나타내는 오 단계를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연필의 색깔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번에는 세로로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일 번은 이제 연필선이 한 번만 갑니다. 이렇게요. 자, 이 번은 연필선이 두 번을 가야겠죠? 자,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미세하게 차이가 나야 돼요. 이렇게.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일 번이랑 이 번 차이가 조금 나나요? 네, 방송으로 보니까, 카메라로 보니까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삼 번.
자, 삼 번은 이렇게 한번 가고 또 이렇게 사선으로 가고 또 한번 갈게요. 차이, 이 번이랑 삼 번이랑 차이가 나야 되니까. 됐죠? 사 번. 사 번은 자, 한번 이렇게 가고요. 자, 또 이렇게 한번 갑니다. 자, 한 번 더 가야겠죠? 사 번이니까 삼 번보다 진해야 되니까. 차이가 없네요. 삼 번이랑 같죠? 그러면은 한 번 더 가면 됩니다. 사선으로. 자, 이제 오 번이거든요. 자, 오 번은 가장 진한 부분을 표시할 때 오 번 단계를 사용하죠. 예를 들어서 그림자 표시할 때요. 자, 여기로 이렇게 하고요. 두 번 갔어요. 자, 세 번, 세 번 가깝거든요. 자, 네 번. 네 번 가니까 이거 사 번이랑 거의 똑같아졌네요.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진하다고 해서 한 번에 손에 힘을 빡 줘서 세게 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자, 이렇게 보면은 연필의 색깔을 다섯 단계로, 연필의 색을 다섯 단계로 나타냈어요. 자, 이 연필 색깔 다섯 단계를 이제 여기다가 옮겨야 돼요. 아니요, 녹방 아니에요. 지금 생방이에요. 생방이에요. 아까 십오 분이 넘어가지고 제가 지금 다시 하고 있어요. 자, 여기도 세 칸으로 나누고요. 여기도 세 칸으로 나눕니다. 녹방이 아니에요. 이게 생방송이에요. 아, 유튜브에 십오 분이 넘으면은 올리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채, 저기 이걸 편집하는 방법을 몰라서요. 십오 분 안에 제가 다 그려놓은 다음에 올리려고 하거든요. 자, 여기 좌우로 세 칸씩 나눌게요. 네, 맞아요. 생방이에요. 질문 있으시면 질문 올리셔도 됩니다. 웃겨요? <laughs> 자, 여기 좌우로 세 칸, 여기도 세 칸, 여기도 세 칸, 세 칸 나눌게요. 그래서 여기서 그림자 표시를 해놓고 명암의 표시를 달리하면 이게 입체감이 생길 거예요. A님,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자, 여기 이렇게 원뿔이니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도 저희 눈이랑 멀어지는 거, 멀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가장 밝은 부분 일 번을 이쪽으로 해볼게요. 맨 끄트머리 부분은 이 번, 이 번의 연필의 색깔로 할게요. 이 번 연필 색깔. 자, 여기는 삼 번, 사 번, 그리고 여기는 다시 삼 번으로 연필의 색깔을 할게요. 왜냐하면 이 원뿔이지만 우리의 눈에서 멀어지는 부분은 조금 더 흐릿하게 합니다. 여기 끝, 끝부분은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눈이랑 멀어지니까요. 그러니까 이 도형에서 가장 밝은 부분은, 가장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은 맨 끄트머리 부분이 아니라 맨 끄트머리 부분보다 가운데 부분이에요. 자, 어두운 부분 제가 표시만 해놓을게요. 명암 표시하는 게 아니라 어두운 부분을 그냥 표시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가 어두운 부분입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 올리세요. 자, 이렇게 여기가 가장 어두운 부분 표시를 해놓고요. 그리고 가장 밝은 부분은 맨 끄트머리 부분이 아니라 여기라고 했죠. 이쪽 부분, 아니 가장 밝은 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가장 끄트머리 부분은 우리 눈에서 멀어지니까 흐릿하게 보여요. 우리 눈에서 멀어지면은 멀리 보이, 멀리, 우리 눈에서 멀어지고 멀리 있으면 원근법을 적용해야 되거든요. 가까이 있는 것은 진하고 크게 그리지만 멀리 있는 것은 작고 흐릿하게 그린다. 이런 방법이 조금 들어가거든요. 자, 일 번은 가장 밝게 칠하고 삼, 여기 이 부분은 가장 어둡게 칠합니다. 자, 여기 일 번 단계를 지금 했으니까요. 이 번 단계를 해줄게요. 자, 일, 이 번 단계. 이 번 단계도 연필선으로 한번 살짝 쓱 할게요. 자, 연필을 잡을 때는요, 소묘할 때 연필을 잡을 때는요, 글씨 쓸 때처럼 뾰족하게 잡는 게 아니고요. 좀 눕혀서 색칠하는 게 더 좋아요. 자, 이 번도, 여기도 이 번이 있네요. 눕혀서 색칠을 하는 게 잘 돼요. 연필의 색칠이. 세워서 하시는 것보다 눕혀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네, 그림에도 과학적이라는 말이, 원근법이니까요. 원근법은 과학에서는 사용 안 할걸요? 미술에서만 사용하지 않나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갈게요. 이 번도 여기도 끄트머리 부분도 한 번 더 갑니다. 과학에서는 원근법은 사용하지 않을걸요? 미술에서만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거는 삼 번. 사실적으로 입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방법, 입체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착시죠. 착시 효과. 자, 여기 끄트머리 부분도 삼 번으로 표시를 살짝 합니다.
자, 연필선을요, 누켜서 사용하시면 색칠하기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요. 이렇게 됐는데요. 자, 한 번씩, 지금 차이가 별로 없죠? 똑같죠? 여기가 지금 다 한 번씩 가서 그래요. 여기 삼 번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은 가야겠죠? 여기에 한 것처럼, 아까 여기 연습한 것처럼요. 자, 이거를 십오 분 안에 제가 다 해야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갈게요. 맨 어두운 부분 한 네 번은 가야 되는데요. 제가 한 두 번 간 것 같아요. 연필선을 열심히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도 가고요. 가로로도 가고요. 자, 사선으로도 가고요. 선을, 연필선을 좀 빨리빨리 해줄게요. 자, 여기 끄트머리 부분도 한 번 더 가야 돼요. 차이가 없어요. 지금 제가 너무 여기 원뿔에서 진하게 한 것 같아요. 자, 이 삼 번 부분도 조금 더 진하게 해줘야 됩니다. 몇 번 안 갔어요. 두 번 간 것 같아요. 차이가 없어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요. 이렇게 했는데요. 차이가 없죠? 그래도 차이가 없네요. 차이가 좀 나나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림자 부분은 이게 오 번으로 하자고 그랬잖아요. 그죠? 진하게 해야 되니까 그림자 표시를 해야지 입체감이 나니깐요. 자, 우리 소묘 연습을 하는 이유는요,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실재감을 좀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자, 실재감이라는 거는 입체적으로 나타나면 사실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 마찬가지로요. 여기 그림자는 점, 사물에서 멀어질수록 점점점 어떻게 해야 되나? 흐릿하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요. 사물에서 멀어질수록 흐릿하게 돼야 되고요. 사물로 가까워지면 좀 더 진하게 해야 돼요. 됐죠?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밑에도 제가 그림자 표시를 해줄게요. 그래야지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니까 사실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소묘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근데 잘 보이나요?
연필선이 좀 많이 가야지 좋아요. 진하다고 해서 한 번에 세게, 세게 하면 안 되겠죠? 몇 번씩, 몇 번씩 해야지 그림이 좀 예뻐져요. 몇 번씩 왔다 갔다 해야지, 연필선을. 자, 이제 어떻게 된 것 같나요? <laughs> 자, 어떻게 된 것 같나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유튜브에 올려야 되니까. 왜 원뿔이 어려워졌죠? 자, 이 원뿔 우리 여기까지만 할게요. 일단 네, 지저분한 부분을 지우개로 좀 지우겠습니다. 여기 연필 중심선 잡은데 여기도요. 자, 여기 햇님도 지워줄게요. 햇님 그린 거 너무 장난스러우니까 이것도 지워줄게요. 자, 여기까지 완성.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보이나요? 연필선을 더 포개고 포개보면은 더 실재감이 나와요. 연필선을 포개고 포개면 더 실재감이 나오지만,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원뿔 완성. 일단은 방송 끊을게요.